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추석이 지났습니다. 제가 요번에 수시 상담을 하면서도 삼 학년 친구들이 아 자기가 이 학년, 삼 학년 때도 뭔가 의지를 가지고 생기부를 만들려고 노력했는데 일 학년 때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막 살았던 것 같아. 후회돼요. 막 이런 얘기 하는 친구들도 워낙 많고요. 그래서 일 학년 친구들을 위한 좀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고일을 위한 특별한 컨텐츠. 고일 생기부는 어때야 할까? 어느 정도의 생기부면 좋은 편에 들어가는 거고 어떤 생기부는 정말로 나열식일까? 생기부를 보는 눈을 좀 키워보자. 그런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생기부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이 생기부 내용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대장균을 이용한 항균력 측정하기 실험에서 네 가지 천연 물질의 항균력을 비교해봄. 고체 배지의 대장균을 직접 도말해보며 실험의 일부 과정을 직접 체험함으로써 우리 주변의 천연항생 물질의 작용을 알아봄. 활동을 통해 생물 안전 등급과 생육 저해환, 디스크 확산법에 대해 학습하고 미생물을 다루는 실험에서의 유의사항을 익히고 실천함. 과일 주산지 변화와 칠십 년간의 평균 기온 연별 평년값과 강수량을 분석하여 우리나라의 기후변화 경향성을 파악함. 데이터와 자연현상을 통해 지구온난화 현실을 직접 확인하고 온난화의 원인과 해결 방안으로 무분별한 개발을 줄이고 녹색 소비를 실천함으로써 기후변화에 대응해야 함을 피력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어, 이거 나열식이야 라고 판단하실 수도 있고, 어, 그래도 이 정도면 구체적이지 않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아리까리한 생기부를 제가 지금 예시로 드렸는데 이거는 평이한 수준의 생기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아이는 학교의 과학탐구 실험에서의 수행으로 대장균을 이용한 항균력 측정하기 실험을 했고요. 데이터를 분석하는 수행을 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일반고의 고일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더 간단하게 항균력 시험을 비교해 봄, 미생물을 다루는 실험에서의 유용성과 안전준수의 중요성을 깨달음, 이런 식으로 훨씬 더 과정을 빼고 간략하게 서술되어 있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 요 친구의 생기부는 그래도 실험에서의 과정이 어느 정도 나와 있는 상황. 그래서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수준의 생기부. 예를 들어 약간 애매한 부분이 뭐냐면 과일 주산지 변화와 칠십 년간의 평균 기온 연별 평년값과 강수량을 분석해서 우리나라의 기후 경향성을 파악하면 되게 좋은 내용인데 이게 왜 시작됐는지가 언급이 안 돼 있는 거예요. 학교에서 이걸 수행평가 주제로 들어간 건지. 예컨대 가장 베스트는 기후온난화 수업을 듣고 우리나라의 기후온난화에 궁금증이 생겨서 이것을 이 아이가 직접 탐구했다면 훨씬 더 좋은 내용이었을 거야. 근데 앞에 그런 과정이 없이 그냥 빡 나왔으니까 이게 수행평가로 주어진 걸 한 건지 얘가 호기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탐구한 건지가 되게 애매하게 표현이 돼 있죠. 지금 위 생기부는 한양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을 합격한 선배의 생기부입니다. 특히나 한양대는 도대체 어떤 사람이 붙는 거야 라는 되게 궁금증을 자아내는 학교잖아요. 근데 그러한 한양대를 합격한 것 치고는 너무 생기부가 평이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일 학년 생기부는 이 정도만 평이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다음 사례를 가지고도 저희가 한번 같이 고민을 해볼 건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과학 시간에 디엔에이에 대해 공부하며 디엔에이를 활용한 과학수사 기법에 대해서 알고 싶어짐. 이에 디엔에이 과학수사 기법에 대해 조사하였고 이 과정에서 디엔에이의 원하는 부분을 복제하고 증폭시키기 위해 사용되는 피씨알 원리에 대해 알게 됨. 직접 실험을 해보고 싶어 개인적으로 미니 전기 연동 장치를 구입하여 실험을 해보는 적극성을 보임. 실험 과정에서 육 볼트 전지가 없어 일 점 오 볼트 전지를 직렬 병렬로 연결해 전압을 맞춤. 실험한 내용을 정리하며 개념을 정립하면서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확장하여 탐구하는 태도를 보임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자, 우리 아까 앞에 사례에 비해서 좀 어떠실까요? 어, 이 정도면 좋은 거 아니야? 그쵸? 일 학년 치고는 꽤 좋은 생기부에 속하는 것이 바로 이 통합과학이에요. 교과와 종합이 섞여서 가야 되는 보통의 일반고에서 일 학년 생기부 치고는 베스트에 들어갈 수 있는 이 학년 때 요 정도가 나오더라도 크게 무리가 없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는 생기부의 사례라고 보시면 됩니다. 짧은 내용이지만 요 안에 이 친구의 장점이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수업 시간에 디엔에이를 공부하다가 호기심을 느낀 점, 그 다음에 이 호기심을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탐구 방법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그 구체적인 탐구의 과정이 나왔습니다. 직접 실험을 했고 실험 과정에서 이러한 문제점을 이렇게 해결해 보았으니 이 친구가 이게 정말로 직접 실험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죠. 그리고 그 탐구 과정 후에 배우고 느낀 점이 교사평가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학년에서 보여줄 수 있는 다섯 가지 요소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아주 좋은 생기부의 사례라고 보시면 됩니다. 확실히 앞에 내용하고 많이 다르죠? 마지막으로, 아, 이건 정말 나열식이야. 저희 부모님들이 항상 저한테 오시면 어, 우리 아이 생기부는 너무 나열식이어서 안 좋죠 하실 때 그 표준적인 사례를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마우스 키보드 가드라는 아이디어를 내고 그것에 대한 특허 명세서를 작성하고 친구들 앞에서 발표를 해 박수와 인정을 받았으며 발명품을 특허 도면으로 만든 능력이 뛰어남, 특허의 요건을 도면하는 능력이 뛰어남, 선발명주의와 선출원주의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며 스스로 특허 명세서 작성 및 특허 출원을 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었음, 특허 출원과 특허 등록의 차이점에 대해 논리적인 근거를 들며 설명할 수 있으며 뭐뭐뭐뭐 하는 창의성도 보여주었음. 자, 쭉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앞에 두 친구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활동을 했습니다. 근데 그 활동들이 다 뭐였냐면 뭐뭐 했음, 뭐뭐 뛰어남, 뭐뭐를 보여주었음, 또는 뭐뭐를 알게 됐음으로 나열이 되어 있죠. 어떤 생기부는 그래도 완전 나열식이라고 보기 애매한 것들도 있지만 지금 이러한 생기부의 경우에는 정말 빼박으로 나열이라고밖에 얘기할 수 없는 생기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학생들은 학종 지원이 아예 불가능한 걸까요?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애매한 사례, 매우 좋은 사례, 지금 많이 안 좋은 사례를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이러한 사례들 중에 두 번째 사례 친구가 요 사례 수준으로 이 학년 때도 삼 학년 때도 나왔다면 이 친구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소신상향으로 썼을 때 합격하기가 되게 어려웠을 거예요. 반면에 첫 번째 사례나 세 번째 사례처럼 일 학년 때 생기부는 정말 되게 애매하거나 나열식이어서 볼 게 없지만 이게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의 깊이나 구체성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학생부 종합전형은 훨씬 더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출발점이 약간 앞에 있고 뒤에 있고의 차이점이지, 이렇다고 해서 이, 삼 학년을 거쳤을 때도 그 차이가 그대로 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일 학년 친구들이나 부모님들이 아, 우리 아이 생기부 이러니까 안 돼, 또는 어, 우리 아이 생기부는 이 정도니까 되네? 라고 그냥 아예 판단을 하시는 게 아니라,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고민하는 게 중요하지, 나열식이라고 안 되고 지금 현재 괜찮다고 학종이 유리하다라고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기는 되게 어려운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이, 삼 학년 생기부는 어떻게 보완해야 할까요?
일 학년 이 학기가 이제 시작이 됐는데 적극적으로 활동을 해서 이런 형태의 서술을 만들 수 있는가라는 부분을 지금 이 학기 때 도전을 해보시고 생기부로서 피드백을 받으시고 이 학년 때 또 어떻게 내가 이걸 구체화시킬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것과, 일 학년 때는 그냥 그저 내가 혼자 열심히 활동을 했어. 그러면 세 번째 사례처럼 나열만 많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일 학년 생기부가 끝나고 나서 그때 받아들이고 아, 이게 안 되나 봐 하면 이 학년 때 이런 시행착오를 겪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일 학년 이 학기 때 이 수업 시간에서 무엇을 호기심을 느껴야 하나, 이 호기심을 위해서 어떤 탐구 방법을 선택하는 게 좋을까, 그리고 그 탐구 과정에 어떤 서술이 들어가면 좋은가 라는 것들을 고민해보고, 그 다음에 우리 학교의 환경, 일반고는 확실히 내가 원하는 만큼 서술의 깊이나 원하는 만큼의 과정을 넣을 수 없는데, 그러한 학교의 제한된 환경에서도 내가 어떠한 시도와 어떠한 도전을 했을 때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는구나라는 걸 빨리 할수록 훨씬 더 생기부의 구체성을 확보하는 시기도 빨라진다는 거, 그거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서 일반고에서 나올 수 있는 가장 좋은 사례의 예시를 보여드렸다. 그러면 이 친구는 과학 시간에는 그렇게 됐지만 다른 과목은 어땠을까요? 과연 다른 모든 과목의 세특도 그랬을까요? 아니요. 이 과목과 영어 일부 활동에서 그게 드러났을 뿐 나머지는 어차피 이 친구도 똑같았습니다. 근데 이 차이가 이 학년, 삼 학년으로 갈수록 어떻게 될까요? 훨씬 더 넓어진다고요.
일 학년 때 만약 정한 진로가 이, 삼 학년 가서 바뀌게 되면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예전에는 저희가 이제 스펙 위주의 학생부 종합전형이 있을 때는 진로가 꾸준히 삼 년 동안 유지되는 게 훨씬 더 조금 더 잘 붙었던 시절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확실히 진로가 바뀌는 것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다라는 게 저의 요즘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진로는 끊임없이 바뀌고 내가 관심 있는 분야가 다양해지고 그것이 학년별로 또는 과목마다 달라지더라도 상관없어요. 조건은 두 개예요. 그 과목의 교과 개념의 심화가 되어 있고 유리한 교과목의 구조를 가지고 있으면 그 안에서 계속 진로가 바뀌거나 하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계열에서 계열을 넘어와야 되는 상황이면 근거가 있어야 돼. 그 근거가 그것도 역시 교과목의 심화나 내가 옮긴 계열이 조금 더 내 교과목의 구조에서 유리할 때 그때 옮기는 건 크게 상관이 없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각 학년별로 생기부는 어떻게 포인트를 두고 챙기는 게 좋을까요? 일 학년은 진로나 계열과 무관하게 수업 시간에 주어진 내용이나 수행평가에서 호기심을 느껴서 활동한 것이 한두 개라도 있으면 매우 좋은 생기부라고 봅니다. 이 학년 때 생기부에서 주의하셔야 될 건 그 내용이 그 해당 교과목의 세특에 있어야 될 이유가 명확해야 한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진로를 무작정 연계하는 것보단 교과 심화나 교과와 관련된 개념을 확장하는 것이 같이 들어가 있지 않으면 아예 진로를 빼고 교과 심화만 해라 라고 제가 극단적으로 얘기하는 경우도 대단히 많습니다. 이건 영어 시간에 있어도 되고 세계지리에 있어도 되고 국어에 있어도 되고 동아리에 있어도 되는데 그냥 아무데나 있어도 상관없는 내용이 교과 세특에 있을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이 학년 때 생기부는 반드시 이걸 어떤 과목의 세특에 넣으려면 그 과목의 교과를 심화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활동을 하시는 것이 가장 포인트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요즘에는 교과 심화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의 무분별한 진로 연계 그닥 선호하지 않습니다. 계열 역량이 전공 적합성보다 훨씬 더 중요한 시대이기 때문에 그 과목에서의 깊이만 충분히 보여주더라도 진로 역량은 같이 확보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조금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다 삼 학년이 되면 이때는 빼박으로 진로 연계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앞서서 일 학년 때부터 진로를 명확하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무리하게 진로랑 모든 걸 엮으면서 가시는 것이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지도 않고 필요하지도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의 포인트는 조금 조금씩 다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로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건 일 학년은 아무것도 없어도 된다. 내신을 올려라. 그리고 만약에 내가 생기부를 채우고 싶다면 중간고사 끝나고 한두 활동이라도 이렇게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한번 해봐라 라는 의미이니 저의 의미를 좀 잘 파악하시고 일 학년 생활을 조금 현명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